삼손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을 생각하면 상당히 극적인 삶을 살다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으면 야, 이게 정말 진짠가? 좀 과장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야기도 그 중에 하나죠. 사실은 슈퍼히어로처럼 한 사람이 1000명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이야기가 사실은 쉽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고 유단자라고 할지라도 또 정말 칼과 창으로 무장한 사람 10명과 싸워 이기는 것도 불가능한 거겠죠. 그런데 100명도 아니고 1000명하고 싸워서 이겼는데 또 그의 손에는 어떤 변변찮은 어떤 그 제대로 된 무기가 아니라 손에 나귀 턱뼈를 가지고 싸워서 이겼다라고 하니까 이것은 정말 그에게 있는 어떤 힘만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권능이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이야기가 한 드라마나 영화라면 상당히 극적인 그런 재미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지만 사실은 성경은 한 인간을 영웅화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배격합니다. 왜냐하면 한 인물이 얼마나 위대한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주의 뜻에 맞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훨씬 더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삼손의 이 승리 이야기들을 통해 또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영의 양식으로 삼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우리들 마음 깊숙이 한번 잘 듣고 또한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수요일 날 이 사사의 를 통하여서 사사들의 이야기를 쭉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주일 설교에 나오시는 분들은 처음 들으니까 이 배경을 이해하시면 훨씬 더 오늘 이야기가 더 생동감 있게 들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났고 나실인으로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삼손이 청년이 된 이후 한 블레셋 여자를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결혼하게 되는데요. 그 결혼은 율법이 금지한 결혼이었고 그래서 그의 부모가 그것을 반대한 결혼이었습니다. 물론 삼손의 마음에는 그 결혼으로 원수와 같은 블레셋 사람들과 좀 화친해서 나중에 그것을 좀 이용해서 블레셋 백성을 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핑계에 불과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고 할지라도 그 방법과 수단이 올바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적합한 방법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간 그 결혼식 잔치에 초대된 30명의 사람이 있었고요. 삼손이 수수께끼를 내게 되는데 도저히 30명이 그것을 알지 못하는 수수께끼를 냅니다. 그래서 그 30명이 약이 올라서 삼손의 아내를 협박을 하죠. 너와 네 아비 집을 다 불사르겠다. 그래서 그 아내가 그것을 겨우겨우 간청을 해서 그 답을 알게 된 이후 그것을 알려주니까 삼손이 도저히 맞출 수 없는 것을 이 30명이 맞추니까 아, 이렇게 협박한 것이었구나. 그것을 알고 분노에 휩싸이게 되죠. 그래서 그 30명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삼손의 부모가 있는 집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14장의 줄거리예요. 그런데 15장은 어떤 얘기가 시작이 되냐면 얼마 후 시간이 지나서 삼손이 그 아내를 보고 싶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곳으로 찾아왔는데 글쎄 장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네가 하도 분노 가운데 떠나서 다시 돌아오지 않을 줄 알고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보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더욱더 분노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그 꼬리를 묶고 거기다가 횃불을 심고 불을 질러가지고 그 아직 곡식을 추수하지 않은 그 밭으로 몰아버리죠. 그러니까 그 여우들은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러니까 불이 붙지 않은 곳으로만 열심히 찾아다녔겠죠. 그러니까 그냥 순식간에 확 다 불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아직 추수하지 않은 밭이 완전히 불타 없어졌으니까 그해 경제가 완전히 박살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분노해서 누가 감히 이런 일들을 행했나 수소문하게 되니까 아, 이 일은 삼손의 장인이 글쎄 삼손의 아내를 취해서 다른 사람에게 주어버린 걸로 삼손이 화가 나서 이렇게 됐다. 그 얘기를 듣고 그 집에 찾아가서 그 여인하고 그 아비를 불살라 죽이게 되죠. 그래서 삼손은 그 원수를 갚고자 그 블레셋 사람들을 또 크게 도륙하고 이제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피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것을 빌미로 이제 유다에 쳐들어와서 진을 치고 전쟁을 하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을 보면 참 실망스럽기 그지없어요. 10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왜 우리를 치러 왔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삼손 때문에 왔다. 그런 얘기를 듣죠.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맞는 일이겠습니까? 과거 여호수아와 갈렙 시대 때만 하더라도 적들이 쳐들어왔으면 그들을 어떻게든 단합해서 이기고 승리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한 일일 텐데 사사시대, 특별히 삼손시대 유다 백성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그냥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 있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굴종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눈치만 보고 삼손의 용기 있는 행동을 오히려 가만히 있어라, 어떤 만용으로 치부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11절 한번 화면을 통해 보십시오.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유다 사람 3,000명이나 삼손 한 사람을 지금 잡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미 노예 근성과 패배의식에 이미 쪄들어 있었어요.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무력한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만약에 유다 사람들이 삼손과 힘을 합쳐서 쳐들어온 블레셋 군사들 약 1,000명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들과 싸워서 이겼다면 아마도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을 텐데 이 이스라엘 백성 3,000명은 오히려 그런 것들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삼손을 잡아서 자신의 원수된 블레셋 백성에게 삼손을 그냥 인계해 주는 거예요. 사실 이 모든 행동들을 생각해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땠는지를 우리가 잘 깨닫게 해줍니다. 너무너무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겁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선민의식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제사장 나라로서의 위대한 사명도 잃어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의식으로 블레셋과 싸웠던 삼손의 용기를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용으로 치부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시 블레셋의 압제를 받고 있는 그 상태에 대해서 굳이 저항할 의지가 전혀 없는 무기력한 상태에서 단순히 현실만 유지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무사안일주의로 살아갔던 겁니다. 참 안타깝고 치욕적인 모습입니다. 이제 이런 문맥을 바탕으로 삼손이 블레셋 군사 1,000명을 이기고 승리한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손의 이 승리는 성령의 권능이 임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14절 15절을 보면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삼손이 결박되어 오는 것을 보고 블레셋 군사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왜 소리를 질렀을까요? 너무 신나잖아요. 자신들 블레셋 백성들을 그렇게 쉽게 죽였던 이 원수 같은 삼손이 아주 무기력하게 이렇게 밧줄에 끌려서 자신의 동족들에게 끌려오는 모습을 보고, 아, 이제는 너는 이제 우리들한테 끝났다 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성령의 권능이 삼손에게 임했죠. 그래서 삼손을 묶었던, 꽁꽁 묶었던 줄이 마치 불탄 삼처럼 쉽게 끊어져 버린 겁니다. 아마도 그 짧은 순간에 블레셋 백성들의 군사들의 그 승리의 함성이 아마 깊은 탄식으로 아마 떨어져서 돌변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손을 향하여 칼과 창을 달려들고 1000명이 지금 몰려들고 있을 때 삼손은 나귀의 그 턱뼈를 발견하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인 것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삼손이 나귀의 턱뼈로 이 블레셋 군사 1000명을 죽인 수 있었던 이 놀라운 기적의 발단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신 그 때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사 삼손을 통하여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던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생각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삼손의 그 용기를 통하여 일어난 것, 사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성령이 강하게 삼손에게 임했을 때 삼손을 꽁꽁 묶어 있던 그 줄이 순식간에 불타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요, 여호와의 권능이 임했을 때에 이 결박한 끈이 쉽게 끊어지는 장면을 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사망의 결박을 끊으시고 암흑의 권세를 파하셨던 것처럼 삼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블레셋의 세력을 멸하였다라는 겁니다. 저는 맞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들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을 예표하는 상징적인 행동들이 구약의 곳곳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엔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미리 바라보는, 마치 그림자처럼 예표하는 것들이 곳곳에 있죠. 그래서 사사 삼손을 통하여서도 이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할 뿐만 아니라 사사 삼손은 이스라엘의 단지 한 두 지파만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내는 구원자의 역할을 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민족을 온전한 죄의 세력에서 구원하시는 진정한 구원자가 되심을 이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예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손이 지금 나귀의 턱뼈 하나로, 무기도 아닌 것으로 잘 무장된 군사 1000명을 이기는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이 승리가 가능했던 것은 결국 삼손의 힘이 정말 뛰어나서라기보다는 그와 함께 하셨던 성령의 권능이 대단했던 것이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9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29절 다 같이 읽죠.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육체도 자랑할 만한 육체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지혜 있는 것 같아도, 아무리 자기가 힘이 세고 강한 것 같아도, 아무리 세상에서 지금 잘 나가는 권력의 위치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묵상해 보면 옷니엘부터 오늘 본문의 삼손까지 참 많은 사사들이 있었는데요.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는 참 흠이 많고 실수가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리더로 선택하셔서 그들을 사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여러 이방 세력으로부터 그들을 사사로, 영적 리더로 세우신 결정적인 계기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옷니엘도, 초대사사 옷니엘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구산 리사다임을 싸워 이길 수 있었다라고 그랬고요. 사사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기드온을 한낱 그냥 무시하던 많은 주변의 백성들이, 지파들이 기드온을 따르기 시작했고요. 또한 나중에 나오는 사사 입다가 하나님의 영을 임했을 때에 암몬 자손들을 크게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에게도 성령이 임할 때 성령님의 강한 권능이 우리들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죠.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영어 성경으로 보면 파워, 그리고 헬라 원어로 보면 두나미스, 두나미스는 다이너마이트, 폭탄, 그것의 어원이 됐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성령의 권능이 임하신다라는 것은 성령의 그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력과 같은 그런 권능이 그 안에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물어봐야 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모시고 난 이후에 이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들 안에 내주하시고 떠나시지 않는데 왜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이런 성령의 권능이 잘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성령의 임재가 꼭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어떤 기적과 같은 그런 일들로만 나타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또 구약에서 역사하셨던 성령의 권능과 또한 신약시대, 지금 우리와 같은 성령시대에 살아가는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와 그냥 같은 선상에서 비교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않고 성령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더욱더 인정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 우리들의 삶이 무기력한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순간순간 이끄시고 도우시고 채우시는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매일매일 어떤 걱정과 근심 가운데 하루하루를 힘들게 보내는 분 계십니까? 혹시 어떤 해결되지 않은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고 잠 못 이루는 분 혹시 계십니까? 더욱더 성령의 지혜와 권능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그 모든 문제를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더욱더 인식하고 매 순간 인정하여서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더욱더 강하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내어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깨닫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돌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우리들에게 위로가 되는 메시지예요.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돌보신다. 맞습니다. 삼손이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경험한 이후 보여주는 장면은 너무나 인간적인 장면이고 참 솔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삼손이 정말 어떤 슈퍼 히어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연약한 인간이구나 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줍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목말라 죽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방금 전까지 나귀 턱뼈로 칼과 창으로 무장한 군사 1000명을 죽인 사람, 영웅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보기에는 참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너무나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인 거죠. 그가 싸울 때 그도 한 사람의 인간이지 않습니까? 로봇이 아니잖아요. 또 자신의 주변에 같이 싸움에 도와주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한 사람도 없어요. 아까 본문 문맥을 설명하면서 얘기했던 것처럼 삼손을 잡으려고 3,000명이나 몰려왔는데 지금 1,000명과 싸울 때는 단 한 사람도 삼손을 돕지 않습니다. 다 도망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 혼자 힘으로 3,000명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때려 죽였으니 얼마나 기진맥진하고 힘이 다 빠졌겠습니까? 그래서 얼마나 타는 목마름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목이 마른데 자신의 주변에는 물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목말라 죽게 되었으니까 하나님 도와달라고 절규하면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죠. 그런데 삼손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좀 곰곰이 살펴보면요, 자칫 교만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는 삼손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뭐라고 부르냐면 주님의 종이라고 부릅니다. 주님의 종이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종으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자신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즉 자기 자신 혼자의 힘으로 1000명의 군사를 다 죽일 수 있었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이 놀라운 구원을 이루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삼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맡은 역할과 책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신은 그저 주님의 종이요 주님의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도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을 기쁘시게 받으셨어요. 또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있죠. 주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큰 구원을 베푸셨지만 목마른 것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목말라 죽겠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하나님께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런 삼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장면을 볼 때 마치 시편의 저자 다윗의 여러 고백에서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구할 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시편의 여러 시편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시편 30편 10절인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읽죠. 시작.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시편 39편 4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연한이 언제까지니이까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아멘. 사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너무나 쉽게 교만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어떤 일, 우리가 계획했던 일이 잘 되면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쉽게 올라갑니다. 누군가의 칭찬에 어깨가 으쓱해지고 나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스스로 자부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우리들의 머리를 들고 올라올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시편 저자의 기도처럼 하나님이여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들의 실존이, 우리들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기도할 수 있고 나를 도와달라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삼손은요, 그의 기도를 볼 때 자신의 죽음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것을 더 두려워했어요. 만약 자신이 할례받지 못한 자의 손에서 죽임을 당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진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삼손이라는 인물이 참 비도덕적인 면도 있고 참 연약한, 또 쉽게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지만 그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래도 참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지기를 원했던 그런 진지하고 성숙한 모습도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삼손의 기도를 들으셨죠. 그리고 옆에 있던 바위를 치시사 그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삼손의 그 타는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시켜 주셨습니다. 그의 간절한 기도의 응답이었고 또한 그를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삼손처럼 어떤 좀 큰 승리를 경험한 이후에 찾아오는 정신적이고 어떤 육체적인 그러한 고통, 목마름이 우리들에게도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과 상황에 쉽게 영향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죠.
따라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들의 마음이 쉽게 요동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삼손의 예에서도 보는 것처럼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시고 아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들의 연약함을 늘 인정하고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매일의 삶 가운데 삼손의 기도처럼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책에서 본 이야기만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사님으로 사역하시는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잠을 자다가 한밤중인데 이 선교사님 부인이 좀 섬뜩한 기분이 들어서 눈을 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 보니까 뭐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달빛만 이렇게 비치고 있고, 그런데 너무나 마음이 계속 좀 찝찝하고 뭔가 좀 이렇게 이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편을 이렇게 흔들어서 깨우고 불을 켜보니까 이 주변을 딱 살펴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코브라가, 큰 뱀 하나가 어디서 틈을 타고 들어와가지고 막 꼿꼿이 선 상태로 이 선교사 부부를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딱 찰나였던 것이죠. 너무나 깜짝 놀라서 이 선교사님 남편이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던 권총으로 그 코브라를 머리를 겨냥해서 쏴서 그 어려움에서 피할 수가 있었어요. 이것만 해도 사실은 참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고 인도하심이었는데, 더 신기한 일은 그 시간, 같은 시간에 캐나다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이 아프리카 선교사님과 아주 오래된 친구고 또 기도의 동역자로 있었던 캐나다의 분이 뭐 시간대가 다르니까 그날 집에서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갑자기 아프리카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마음에. 그래서 청소하다가 그 손을 잠깐 멈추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선교사님 부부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달라. 간절히 기도하는데 한 몇 분이 지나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그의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려움이 해결이 됐구나. 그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먼 훗날 몇 년이 지나서 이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이제 캐나다에 있는 이 지인을, 친구를 만나서 여러 가지 선교 사역을 보고하고 또 있었던 일을 얘기하면서 그때 일어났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밤을 자다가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이렇게 정말 무사할 수 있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캐나다 친구가 깜짝 놀라는 거죠. 혹시 그때가 언제였냐? 날짜가 언제였느냐? 그 시간대가 언제였느냐? 딱 그것을 해보니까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갑자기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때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들에게 주시는 결론은 뭡니까? 실제로 있었던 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군가 그 사람을 위해 중보하는 자의 기도를 통하여 그 사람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매일매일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저녁 잠 잘 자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었던 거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 전체를 아시고 우리들 인생 전체를 순간순간마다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평생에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언제나 붙잡고 또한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의지하며 사셔서 매일매일의 걸음걸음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